분대장 뭐하나?
죄송합니다.
엎드려 뻗쳐. 정신 안 차리나?
죄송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일어서! 제대로 통제할 수 있도록 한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여러분들 위생 상태를 점검할 수 있도록 하겠다. 저는 손톱, 발톱을 침상 앞쪽으로 내밀 수 있도록 한다. 실시.
실시.
손톱 언제 잘라나?
저번 주에 잘랐습니다.
엎드려. 손톱, 발톱 언제 잘랐나?
어제 깎았습니다.
어제 깎았는데 이렇게 더럽나? 엎드려.
엎드려.
손톱, 발톱 언제 잘랐나?
발톱 어제 깎았습니다. 손톱은 저번 주 잘랐습니다.
엎드려.
엎드려.
손톱, 발톱 언제 잘랐나?
열흘 됐습니다.
엎드려.
들어.
위생관리에 힘쓰지 못한 점에 대해서 엎드려 뻗쳐 시켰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비상. 다음부터는 위생관리 확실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네.
이상.
완전 무서워. 그래서 깎으려고 했어. 손톱깎이가 없는 거야. 그래서 살만
일 순위로 점호 준비를 마치고 여유만만이던 수로 오빠. 그러나 점호 때 딱 걸리는 불운을 겪고야 말았는데요.
엎드려.
손톱깎이 혹시 있습니까? 나는 왜 없지? 가방에 있었거든? 근데 없어졌어.
어제 깎았잖아요. 어제.
나도 어제 깎았어요.